망치막창 대구 돼지생막창 일 킬로그램 제품은 많은 고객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. 식감이 쫄깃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라는 평가가 많으며 특히 냄새가 구워진 후 사라져 맛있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이 강조되고 있습니다. 여러 후기에서 소주와 함께 굽는 방법이나 다양한 재료를 활용한 조리법도 소개되며 이는 가족과 함께하는 식사에 좋은 아이디어가 됩니다. 양도 풍부해 가성비가 뛰어난 점이 소비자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막창의 원산지에 대한 우려도 있지만 맛과 품질에 대한 만족도가 높아 재주문을 고려하는 고객들이 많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. 이처럼 집에서 손쉽게 바삭하고 쫄깃한 막창을 즐길 수 있는 좋은 선택으로 추천할 만합니다. 고비고운 소곱창 모듬 세트 칠백육십 그램은 다양한 부위를 한 번에 즐길 수 있어 많은 소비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곱창, 대창, 막창, 염통이 포함된 이 세트는 고소한 맛과 쫄깃한 식감으로 주말 저녁이나 홈파티에 적합합니다. 특히 조리 과정이 간편해 요리 초보자도 쉽게 준비할 수 있으며 신선한 재료 덕분에 냄새 걱정 없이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고소한 풍미가 살아있는 곱창과 대창의 조화는 술안주로 제격이며 각 부위마다 특색 있는 식감을 제공합니다. 또한 제공되는 소스와 함께하면 더욱 풍부한 맛을 경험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다만 조리 시 기름이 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집에서 전문점 같은 퀄리티의 곱창을 즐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 공공소곱창은 집에서 간편하게 고소한 맛을 즐길 수 있는 냉동 제품입니다. 삼백오십 그램의 적당한 양으로 이미 손질이 되어 있어 조리가 매우 쉽습니다. 고객들은 신선한 향과 탱탱한 식감을 칭찬하며 조리 후 노릇하게 구워지는 모습에 만족감을 표했습니다. 특히 팜 참소스와 함께 먹으면 느끼함이 줄어들고 새콤달콤한 맛이 더해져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. 조리 방법도 간단해 에어프라이어나 프라이팬을 사용하여 쉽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. 고객들은 캠핑이나 야외에서도 즐기기 좋다는 점을 강조하며 가성비 또한 뛰어난 제품이라고 평가했습니다. 공공소곱창은 누구나 쉽게 맛있는 곱창 요리를 즐길 수 있게 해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